딴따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머지입니다.
땡데레땡땡.
오늘 보니까 뭐 new 업데이트가 22일날 많이 됐었나봐요. 나 뭔지 모르는데.
오.
그럼 새로운 업데이트 그거 확인하려면 어디로 가야 돼, 얘들아?
이히히히히. 테크월드.
테크월드?
테크월드.
테크월드 어떻게 가지? 보자 보자. 이제 그러면 huge pet이 없어졌겠네요.
네, huge pet을 뽑는 건 사라졌습니다.
아이고.
하지만 새로운 알이 나왔죠.
오케이, 저 왔어요.
잘 오셨습니다. 펫은 변함 없으시네요?
뭐야? 너 좀 뭐야?
어?
뭐야 너? 미스틱이 몇 마리야? <laughs> 너 왜
뭐야?
그냥 mystic도 아니지.
못 본 사이에 더 강력해졌어요?
황금 mystic과 이 보이세요?
뭐요?
빛나는 거 보라색으로?
예.
뭐야?
보라색 뭐야? 뭐야.
제가 바로 테크화를 시켜버렸지 말입니다.
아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알려드려요?
네.
싫어요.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제발렴, 제발렴, 니마, 제발렴, 니마.
와.
알려주세요.
그렇게 원하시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로 오시겠어요?
넵.
이제 저희는 강화를 해봤잖아요. 막 강화 돌려서 막 골드펫도 나오고 무지개 펫도 나왔잖아요.
네.
이제 그 무지개 펫을 여기서 한 단계 강화시킬 수 있어요.
저 무지개 펫 없는데, 저?
님 다 무지개인데요?
아, 이거 뽑아서 나온 건데?
근데 어쨌든 그걸로 만들 수 있는 건데, 여기에 다크매터 펫이 있죠.
네. 네.
여기 make 들어가 보시면은 무지개 펫들이 나올 거예요.
네.
무지개 펫을 많이 넣을수록 이 기간이 짧아집니다.
무슨 기간이요?
다크매터로 진화하는 기간.
네.
많이 넣을수록 수는 줄어들지만 빨리 얻을 수 있겠죠?
view는 뭐지?
그거는 진행되고 있는 상황.
나 근데 펫이 이게 단데?
그럼 오래 걸리는 거죠.
근데 여러 개를 선택할 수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한번 하나 누르면 여러 개 선택됩니다. 여러 개 있으면은.
아, 제일 센 놈을 하나 골라야 돼요? 근데 저 이게 펫이 단 것 같은데 해도 되나? 아, 해볼게요, 그래도.
근데 이거 펫을 진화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해보겠습니다.
하나만 넣으시면은.
아, 그러면은 아, 똑같은 거 해야 되는 거군요?
네, 똑같은 펫.
아, 중복펫. 그러면은 요 놈으로 해보겠습니다. 약한 놈들로. 어? 4일이 걸린다는데?
네, 적게 넣을수록 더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했죠?
실제 시간인가요, 저거?
네.
실제 4일을 기다려야 돼요?
네.
뭐?
으아!
이거 말고 또 뭐 재미난 거 안 나왔나?
알이 나왔고요.
응.
여기로 와보시면은 새로운 지역이 열렸습니다.
뭐 어디?
오,
하지만 여러분은 이 이상 못 지나오시죠.
왜요?
돈을 내야 되기 때문이지.
아니, 낼 수 있어요. 아마 끝까지도 갈 수 있을걸?
그 정도도 없을까봐?
<laughs> 끝까지? <laughs>
뭐야, 상자 왜 이렇게 못 깨? 상자 왜 이렇게 못 깨지? 와, 저거 뭐야, 맨 끝에? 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상자가 많아요?
여긴 이제 고수들 돈 버는 곳.
나 돈이 없대.
돈이 없으면 돈을 모아야겠죠?
아, 저 끝에 저런 게 생겼구나. 근데 이거 파란색이랑 보라색이랑 차이가 있는 거야, 이거?
피통이 더 큰 게 돈을 더 많이 줍니다.
뭐야, 내 펫으로도 이걸 까는데 한참 걸리고 있어.
아, 그냥 내 펫은 얼마나 걸릴까? 좀 더 큰 건데? 어휴, 금방 깠네?
<laughs>
우와,
아, 저게 강력함인가?
역시.
모지야, 너 왜 펫이 두 마리밖에 없어?
나? 나도 저기 강화에 넣고 왔어.
사유에 하면 되지. 여기서 어떤 게 좋은 거죠?
거기서 맨 왼쪽 위에로 가보시면은
네.
약간 펫들이
글리치? 아, 이걸 뽑는 거구나. 이게 가장 좋은 거예요, 여기서 뽑을 수 있는?
그쵸. 네, 지금 현재 있는 것들 중에선 얘네가 가장 좋습니다.
로벅스 펫 새로 나온 거 없어요?
로벅스 펫이요? 그건 확인 안 해봤는데.
아, 그러면은 이번 영상에는 로벅스 펫은 안 뽑겠습니다. 뽑아보지 뭐. 이야?
근데 님 저기부터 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요?
아까 그 문.
그런가? 그런가? 오케이.
아, 맞다. 그리고 로벅스 펫 뽑기가 추가되긴 했는데
네.
이게 가격이 좀
아니, 한 번만 해보면 되잖아, 한 번만.
네, 그 한 번이 800 로벅스입니다.
한 번만 해볼래요.
오,
제가 이번엔 로벅스가 별로 없어서 많이 하지는 못하고 한 번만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상점에 들어가시면 메뉴에 있거든요. 네, 그러면 저번에 저희 캐시템 질렀던 곳 있죠? 글로 가시면 맨 위에 있습니다.
캐시템 질렀던 곳이 어디지? 어디죠?
자, 펫 누르시고 쇼핑백 모양.
아, 이건가요? 이클 이거 50%, 35%, 14%, 2%짜리?
네, 그게 이번에 새로 나온 펫 뽑기.
Limited time pet.
한정판 펫이라고?
거기서 2%를 뽑는다면은?
어? 오케이. 얘들아, 코기름의 힘을 빌려줘.
오.
나와라요. 나오면 대박이다 쟤.
나와라.
50%만 안 나오면 좋겠다. 따라란 따.
과연?
이거 몇 퍼지? 50%짜리는 아닌데?
그럼 35%짜리겠다?
그런가 보다. 와, 근데 이것도 꽤 센데?
몇인데요, 공격력이?
70이요.
오, 70이면 굉장히 세네요.
근데 엄청 비쌌던 걔랑은 좀 달라요.
우와.
여기, 와, 근데 이거 귀엽게 생겼다. 데빌 악마처럼 생겼네? 좀 아쉬운데? 한 판만 더? 아, 제발! 아, 나 50% 걸릴 것 같아, 근데.
과연?
50% 나오지 말아라! 똑같은 애 나왔어, 35%.
님 럭키 포션을 먹었어요, 근데?
맞네요? 제발 50%만 걸리지 말아줘. 빵! 아!
50% 나왔나 보다.
럭키까지 먹었는데.
럭키를 먹어서 운이 줄었나 보다.
아, 진짜. 그래도 뭐 귀여워. 50%짜리도 피아노 치는 고양이랄까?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저쪽을 남겨두고 다 해봤는데 다는 아닐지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펫 뽑기를 해봤는데 귀여운 펫 3마리를 얻었습니다. 우후, 부럽지 그래도.
오호. 그러니까.
물론 댕댕이가 더 세긴 하는데 어쨌든 <laughs> 다음번에는 여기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 부럽다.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